케이비에스 박소현 아나운서와 게임 해설가 고수진이 결혼합니다. 결혼식은 십이월 십사일 서울에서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두 사람은 약 이 년간 교제해왔으며 공통 관심사인 게임을 통해 사랑을 키워왔습니다. 박소현 아나운서는 평소 LCK T one의 팬으로 알려져 있으며 직접 경기장을 찾을 정도로 열정적인 게임 팬입니다. 고수진 해설가는 꼬꼬가시라는 이름으로 활동 중이며 리그오브레전드 프로게이머 출신입니다. 현재는 LCK를 비롯해 다양한 게임 리그에서 해설을 맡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주변의 축하 속에 결혼을 준비 중이며 서로에 대한 믿음으로 평생을 약속하게 됐습니다. 박소현 아나운서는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사십이 기 공채로 입사해 다양한 뉴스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해왔습니다. 현재는 열린음악회, 남북의 창 등을 진행 중입니다.